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귀화라고 하는 한국 국적 면접 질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질문들이 한국 시민권 시험을 잘 치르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으로 가볼까요? 1번. 조선시대 장군으로 임진왜란 때 거북 모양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만들어 일본군을 물리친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순신 장군입니다. 2번. 국회의원 임기는 몇 년입니까? 4년입니다. 3번. 민주선거의 4가지 원칙 중 나이가 만 18세가 되면 누구나 선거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보통선거입니다. 4번. 민주선거의 4가지 원칙 중 빈부, 성별, 학력에 관계없이 모든 피선거권자에게 한 표씩 선거권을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평등선거입니다. 5번. 아기가 태어난 지 12개월이 되면 잔치를 하는데 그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돌잔치입니다. 6번. 북한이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 남한을 공격함으로써 한국전쟁이 시작한 날은 무슨 날입니까? 1950년 6월 25일입니다. 7번. 개인의 권리나 이익 문제로 인한 다툼을 해결하고 조정하기 위해 법원에서 하는 재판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사재판입니다. 8번. 고려를 건국한 왕은 누구입니까? 왕건입니다. 9번. 옛 우리나라 중에 경주 지역의 석가탑, 다보탑, 불국사, 석굴암 등의 유물을 만든 나라는 어디입니까? 신라입니다. 10번. 삼국 통일한 나라는 무엇입니까? 신라입니다. 11번. 제주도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한라산입니다. 12번. 개인 간의 다툼을 해결하기 위한 적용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법입니다. 13번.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주의할 점 말해보세요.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임신부 노약자 장애인 좌석 양보하고 담배를 피우지 않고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습니다.
14번. 한국에서 5년마다 국민들이 직접 선거로 행정부와 국가를 대표하는 대통령을 뽑는 선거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대선입니다. 15번. 백제 말기의 장군이며 황산벌 전투로 유명한 장군은 누구입니까? 계백장군입니다. 16번. 3.1 운동을 주도한 독립운동가로 태극기를 나눠주며 시위를 주도하다가 체포되어 옥중에서 순국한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유관순입니다. 17번. 국가의 세금 사용과 공무원의 직무를 감독하고 조사하는 정부 기관은 어디입니까? 감사원입니다. 18번. 우리나라의 초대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19번. 삼국시대 중 화랑제도를 정비하였고 한국 최초의 통일을 이룬 나라는 어디입니까? 신라입니다. 20번. 두 사람이 삭발을 잡고 힘과 기술을 겨루어 상대를 넘어뜨리는 것으로 승부를 겨루는 우리나라 전통놀이는 무엇입니까? 씨름입니다. 21번. 버스, 지하철을 탈 때 주의할 점은 무엇입니까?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장애인, 임산부, 노약자 자리를 양보해주고 쓰레기를 버리지 않습니다. 22번. 북한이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 남한을 공격함으로써 한국전쟁이 시작한 날은 무슨 날입니까? 1950년 6월 25일입니다. 23번. 조선의 일대왕으로 한양을 도읍으로 정하고 조선을 세운 인물은 누구입니까? 이성계입니다. 24번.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뜻을 가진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꽃은 무엇입니까? 무궁화입니다. 25번. 1945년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것을 기념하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축하하는 국경일은 무엇입니까? 광복절입니다. 26번. 국세청 산하의 지방국세청에 소속되어 관할구역의 내국세의 부과 감면 징수에 관한 사무를 담당하는 세무행정기관은 무엇입니까?
세무서입니다. 27번. 화재 예방과 진압, 인명구조와 구급 등의 업무를 담당하는 행정기관으로 화재를 예방하고 진압하는 등 소방 업무를 담당하는 행정기관은 무엇입니까? 소방서입니다. 28번. 대한민국 국경일 중 7월 17일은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헌법을 만든 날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이날은 무슨 날입니까? 제헌절입니다. 29번. 삼국시대 중 화량제도를 정비하였고 한국 최초의 통일을 이룬 나라로 경주에 있는 문화재로 불국사, 석굴암, 타보탑 등을 가지고 있던 나라는 어디입니까? 신라입니다. 30번. 대통령제를 채택하고 있는 한국에서는 대통령이 소속되어 있는 정당을 여당이라고 부르고 그 외의 정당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야당입니다. 1번. 조선시대 장군으로 임진왜란 때 거북 모양의 철갑선인 거북선을 만들어 일본군을 물리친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순신 장군입니다. 2번. 국회의원 임기는 몇 년입니까? 4년입니다. 3번. 민주선거의 4가지 원칙 중 나이가 만 18세가 되면 누구나 선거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보통선거입니다. 4번. 민주선거의 4가지 원칙 중 빈부, 성별, 학력에 관계없이 모든 피선거권자에게 한 표씩 선거권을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평등선거입니다. 5번. 아기가 태어난 지 12개월이 되면 잔치를 하는데 그 잔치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돌잔치입니다. 6번. 북한이 소련과 중국의 지원을 받아 남한을 공격함으로써 한국전쟁이 시작한 날은 무슨 날입니까?
1950년 6월 25일입니다. 7번. 개인의 권리나 이익 문제로 인한 다툼을 해결하고 조정하기 위해 법원에서 하는 재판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사재판입니다. 8번. 고려를 건국한 왕은 누구입니까? 왕건입니다. 9번. 옛 우리나라 중에 경주 지역의 석가탑, 다보탑, 불국사, 석굴암 등의 유물을 만든 나라는 어디입니까? 신라입니다. 10번. 삼국 통일한 나라는 무엇입니까? 통일 신라입니다. 11번. 제주도에 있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한라산입니다. 12번. 개인 간의 다툼을 해결하기 위한 적용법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민법입니다. 13번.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주의할 점 말해보세요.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임산부, 장애인, 노약자에게 좌석을 양보해주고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습니다. 14번. 조선시대의 문화재인 천체의 운행과 위치를 관측하는 기구이며 만원권 뒷면 있는 그림 무엇입니까? 혼천의입니다. 15번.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은 무엇입니까?
창덕궁입니다. 16번. 국민의 안전, 편의와 관련된 일을 맡아보는 행정부처는 어디입니까? 행정안전부입니다. 17번. 행정부에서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나라살림입니다. 18번. 남한과 북한은 언제 휴전을 했습니까? 1953년 7월 27일입니다. 19번. 설날에 먹는 음식 중 가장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떡국입니다. 20번. 교육부 밑에 각 지역의 교육에 관한 일을 맡아보는 정부기관은 어디입니까? 교육청입니다. 21번. 국민의 대표로서 국회를 이루는 구성원이며 4년 한 번 국민의 선거에 의하여 선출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국회의원입니다. 22번. 대통령의 당 이름은 무엇입니까? 국민의힘입니다. 23번. 첫 번째 생일에 상을 차려 아이의 미래를 넘치는 여러 가지 물건을 올려놓고 아이에게 골라잡게 하는 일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돌잡이입니다. 24번. 임신 출산 유아학비와 보육료 지원 국가의 바우처를 사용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아이 행복카드입니다. 25번. 집에 도둑이 들었을 때 신고하는 전화번호는 몇 번입니까?
112입니다. 26번. 조선시대 왕이 어디에서 살았습니까? 경복궁입니다. 27번. 국가의 행위로 인해 기본권을 침해당한 사람이 직접 헌법재판소에 구제를 청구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헌법소원입니다. 28번. 도로에 버스만 다닐 수 있는 차로를 따로 만들어 버스 통행을 원활히 하고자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버스 전용 차로선입니다. 29번. 다른 사람의 집에서 월세나 전세로 사는 사람을 보호하는 무슨 법입니까? 주택임대차보호법입니다. 30번. 개인 간의 다툼에 관련된 민사사건이나 범죄사건에 관련된 형사사건이 발생 경우 개인이나 단체를 대신해 소송을 제기하거나 재판에서 그들을 변호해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변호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